아, 양평이 이렇게 좋네.
그래도 이렇게 한 번씩 오시니까 좋네요.
아, 그러니까 너무 좋아.
아, 이거 이렇게 좋은 데가 있네.
<laughs> 너무 좋아. 이렇게, 이렇게.
멀어서 자주도 못 오셔도.
와, 너무 멋있다, 여기.
어, 맞아. 이렇게, 이렇게라도
네, 그러니까
와.
만나뵈니까.
좋네요. 야.
우리 푸름이 어머니.
안녕하세요.
<laughs> 인사성도 받고, 참으로. 감사합니다.
아, 우리, 우리 엄, 엄마 사진 좀.
저쪽 배경 저기
어,
네.
용문산이에요.
어, 아, 너무 멋있네.
용문산. 야, 너무, <laughs>
엄마 더우니까. <laughs> 엄마, 이, 이걸로, 이걸로. 너무 멋있죠, 엄마.
어, 너무 멋있네.
어.
이렇게 아름다운 양평.
어. 네, 아버지 금방 들어가겠습니다.
우리 장로님.
네.
아, 멋져요. 우리 푸름이 아빠 장로님.
네.
우리 목사님.
엄마, 우리, 어, 우리 들어.
우리, 어, 우리 병기입니다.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너무너무 멋지죠, 양평이.
네. 어.
이야.
와, 진짜 멋있다, 여기.
네, 커피숍 안입니다. 너무 아름답습니다. 밖에 정원이 있고 이 커피숍만 봐도 너무너무 아름답습니다. 우리 가족들 병기네 아, 장인어른 장모님, 장로님이시며 권사님이십니다. 참 아름답습니다. 우리 목사님 걸어오시죠. 어, 빵집이면서 어, 빵집이면서 커피숍입니다. 예, 양평 한번 놀러 오세요. 너무 좋네요. 음, 너무 좋습니다. 아름답습니다. 우리 가족들이 또 커피를 사러 이렇게 오셨습니다. <laughs> 너무 아름답습니다.